14번째 이야기는 강원도 강릉시. 또 어디선가 배낭을 메고 나타나는 이 프로.
예, 이제 더위가 한풀 좀 꺾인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지금 강릉의 사기막 계곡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 이쪽 강원도 쪽은 서울 쪽보다 더 하늘이 높아진 것 같아요. 곧 가을이 온다는 소식이겠죠. 그리고 저는 늦게나마 약간은 휴가 기분을 내기 위해서 지금 사기막 거기에 왔는데, 오늘 대상어는 꺽지입니다. 꺽지. 계곡이 아주 멋진 지금 계곡이 앞에 펼쳐졌는데 일단 먼저 내려가 보겠습니다. 2인치 그럽웜을 사용했는데 지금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일단은 뭐 꺽지 낚시는 그렇게 어려운 낚시가 아니에요. 아주 세갈 낚시처럼 보편화가 돼 있고, 그 중에서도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게 요 스피너라는 겁니다. 스피너. 여기에 돌면서 물속에서 저항을 받고 돌고 이제 먹고 나오는 건데, 일단 스피너로 먼저 꺽지 얼굴 확인 한번 해보고, 오늘 또 지금 이 강릉 쪽에는 여러 종류의 이런 계곡들이 있어요. 꺽지가 서식하는. 여기는 지금 강폭이 좁기 때문에 야영을 하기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서 여기 일단은 꺽지만 얼굴 확인하고 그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꺽지는 물맑은 일급수에 서식하기 때문에 되도록 자신의 몸을 은폐은폐하며 조심스럽게 녀석의 입질을 받아내는 것이 관건. 입질이 없자 상류 쪽으로 이동하는 이 프로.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계곡에 들어와서 물을 보니까 아직까지는 좀 시원한 청량감이 느껴지네요. 좀 더 있으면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또 이제 많은 어종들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그래도 큰 더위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큰 더위는 없었지만 매번 비를 쫄딱 맞으며 촬영했던 기억만 남는 여름이었다.
아, 이런 좁은 협곡에서는 꺽지 포인트는 저렇게 물이 바로 떨어지는 가장 큰 여울보다는 여울이 끝나는 부분에 물이 약간 약해지는 그 큰 떡바위들 그런 쪽으로 애들을 포인트를 잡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능한 한 그 바위 틈으로 이 스피너나 루어를 바짝 붙여서 공략을 하게 되면 꺽지들이 바로, 아, 왔습니다. 아우, 빠졌다. 이런. 아, 약했어, 약했어. 아, 씨알 괜찮았는데 아깝습니다.
그리고 바위틈 뒤에서 기다리다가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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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나오긴 나왔는데 이거 뭐 꺽지입니다. 꺽지. 일단 꺽지가, 아, 이렇게 작은 어종인데도 굉장히 공격성은 뭐 지금 어식어들 중에서도 굉장히 그 과격하고 뭐 용감한 그런 어종입니다. 꺽지. 우리나라 웬만한 계곡에는 다 서식을 하고 있는 꺽지입니다. 뭐 10cm가량의 그 정도 사이즈가 나왔는데, 야, 지금 약간 이제 물이 차가워지면서 애들이 반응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슬슬 패턴을 잡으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전에 사이즈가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제 예상대로라면은 지금 물이 바로 떨어지는 여울자락이 아니고 여울 어깨 부분에서 나는 포인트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약간 그 산소량이 부족한지 몰라도 떨어지는 여울 밑에 바로 거기서 지금 대주기만 해도 나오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오늘 저녁 구이 정도는 충분히 되지 않을까. 자, 공격성이 아주 뛰어난 꺽지입니다.
한번 패턴을 잡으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집중하는 이 프로. 다시 스피너를 던졌다.
와, 이 물소리만 다 들어도 뭐 진짜 이런 곳에서 낚시하고 있는 제가 행복합니다.
이날 기온은 30도를 넘는 날씨였는데 계곡 한가운데 물소리를 들으며 발 담그고 낚시하니까 더위를 잊은 지 오래였다. 게다가 이렇게 꺽지까지 나오니까.
야, 야, 꺽지! 강릉 꺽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번엔 좀 씨알이 작은데요. 야, 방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입 열어! 이렇게 꺽지들을 보면은 루어를 빼고 나면은 약간 그 사람으로 따지면 삐져 있는 듯한 이런 표정이 나오는데 쭉 보세요. 재밌습니다. 아, 가끔 제가 낚은 고기들의 표정을 보면은 그 아주 재밌는 표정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화난 표정, 웃는 표정. 야, 입 벌려! 아, 됐습니다. 뭐 억울하지만 네가 어떻게 하겠니? 나한테 낚였는데.
작은 녀석은 집으로 돌려보내고 이 프로는 패턴을 한번 잡으면 절대 그 패턴을 놓치지 않는다. 설마라고요? 보시죠.
왔어, 왔어. 크다. 씨알 좋아. 오, 씨알 좋아. 이야, 씨알 좋아. 오! <laughs> 이야, 제 꺽지 기록이 한 28cm까지 낚았는데 오늘 여기서 기록을 깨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 요 녀석은 지금 여기에 물빛에 비해서 굉장히 좀 더 진하기 때문에 간장색으로 좀 보호색을 띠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꺽지들이 이쪽 같은 경우에 지금 물이 떨어지는 그 산소량이 풍부한 그런 지형에 지금 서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밋밋한 그 바위 밑보다는 물이 떨어지는 여기 이쪽 지금 그 여울 지역에 그쪽에서 계속 지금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아, 재밌습니다.
왔어! 왔어! 크다! 아! 사이즈 된다! 사이즈가 아니고 여울발이기 때문에 지금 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 자, 나와라! 오, 사이즈! 뭐 꺽지 치고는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뭐 이만한 반만한 녀석도 나오곤 하는데, 지금 이쪽 그 여울과 이쪽 여울의 차이점은 색깔입니다. 꺽지들의 그 보호색이 좀 진하다, 그리고 밝다, 그 차이네요. 제가 당부드릴 말씀은 뭐 지난번에 송어 낚시도 했지만은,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그 쏘가리, 꺽지 이런 그 토종 물고기 같은 그 어종들은 진짜 소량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딱 갖고 가서 요리에 쓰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또 작은 사이즈는 방생을 하는 게 우리 후손들한테 물려줄 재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기막 계곡에서 꺽지 확인도 했고 저녁을 위한 마리수도 채웠고 이제 슬슬 캠핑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이쪽에서는 어느 정도 지금 개체수와 또 사이즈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또 작은 어종이지만은 재미있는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야영을 할 수 있는 곳이 여기가 좀 협소하기 때문에 장경골이라는 또 이런 계곡이 있거든요. 그쪽에 가서 꺽지 확인 한번 해보고 또 야영 장소를 찾겠습니다. 자, 오늘 꺽지, 오늘 요리 할 꺽지들인데요. 이렇게 또 현지에서 간단한 그 버드나무, 미루나무 꺾어가지고 이렇게 또 꿰미를 사용하니까 굉장히 좀 운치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당부드리지만 항상 소량에 먹을 만큼만 갖고 나머지는 방생.
이쪽 계곡은 물이 더 맑기 때문에 경계심이 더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에도 그 물이 떨어지는 그 여울에서 나온 게 산사량도 풍부하게 공급이 되지만 또 포말 때문에 경계심이 가장 약해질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무리 없이 루어를 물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물이 더 맑기 때문에 첫 번째 계곡보다는 꺽지를 낚기가 좀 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곧바로
나왔어! 왔어! 왔습니다. 그렇게 뭐 어렵지 않게 꺽지가 나왔습니다. 이야, <laughs> 아, 물색에 따라서 굉장히 지금 아주 예쁜 색을 띠고 있는 꺽지입니다. 야, 스톱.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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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아, 그래도 재밌는 것은 제 베이스 캠프 앞에서 바로 꺽지가 나왔다는 겁니다. 지금 아주 재밌는 낚시, 피서 낚시가 아닌가 이게. 예. 저는 항상 이 비린내가 좋아요. 비린내.
올여름 비 맞으랴, 배스나 끄랴, 방송하랴, 휴가다운 휴가를 즐길 겨를이 없었는데 이곳 강릉에서 이 프로도 나도 여름의 끝자락에서 제대로 된 휴가를 즐기는 기분이었다.
물이 뭐 워낙에 맑다 보니까요. 지금 스피너가 움직이는 게 다 지금 보이고, 근데 이 뭐 꺽지가 워낙에 그 은폐술이 높은 아주 좋은 어종이기 때문에 어디에 있을지 몰라요. 순식간에 나와서 먹이를 공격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물이 맑아서 잘 보이는 스피너, 계속 나오는 꺽지.
꺽지! 어휴, 어휴, 야, 감았어. 어휴, 감았어, 감았어. 우와, 으. 야. <laughs> 이것도 뭐 사이즈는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야, 이번엔 제가 꺽지가 쫓아와서 스피너를 무는 거를 제 눈으로 확인했어요. 아, 아주 작죠. 왔어! 왔어! 작다! 근데, 아우, 너무 작다, 이거는. <laughs> 아, 근데 계류에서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작아도 그 느낌이 충분히 낚싯대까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는 이제 게류대 형식의 뭐 쏘가리도 낚을 수 있고, 꺽지도 낚을 수 있고, 송어도 낚을 수 있는 그런 전천후 낚싯대입니다. 아, 오늘 꺽지 낚시는 이 정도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아, 저녁에 또 그 요리를 위해서 주변에 그 썩은 나무 땔감을 좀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밤이 됐다.
예, 여름이 막바지를 달리는 쯤 저는 휴가 기분을 내면서 강릉 언변리 당경골에서 아주 꺽지 낚시와 함께 재밌는 마지막 휴가를 즐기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강릉 언변리 당경골 와일드스토리 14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와일드스토리.